최근 연이어 밀폐 공간에서 사망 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인천시 병방동의 도로 맨홀 안에 작업자 2명이 쓰러져 있다는 신고가 119에 접수됐습니다.
인천 강화군 선원면에 있는 가축분뇨 처리시설 퇴비동에서 가스 중독으로 추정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어 지구컨디션 인천 환경정보 시간인데요. 인천의 환경 관련 이슈와 다양한 정보 기후정책연구원 장정구 대표 알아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최근 연이어 밀폐 공간에서 사망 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강화군에서 발생한 사망사고 소식부터 살펴볼까요?
예, 한 달쯤 됐습니다. 강화군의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에서 사망사고 발생을 했는데요. 점심때 이 사람이 안 보여서 찾아 나섰는데, 퇴비동에서 이제 이 피해자를 구조를 해서 바깥으로 나왔는데, 소방대가 도착을 했을 때는 이미 심정지 상태였다라고 좀 알려져 있고요. 사망자 이외에도 한 3명 정도가 이 구토를 좀 호소를 했는데, 이 구조 장소에 악취가 상당히 심했던, 그러니까 숨쉬기조차 어려웠을 정도로 악취가 심했던 걸로 좀 알려져 있고요. 이 사고 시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축 분뇨 처리 시설인데, 아마도 이 피해자가 수처리 시설을 가동하기 위한 작업을 진행하던 중에 가스에 중독돼서 사망한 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예. 분뇨 처리 시설이면 악취 등 가스 발생 시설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아마 대표적으로 지금 추정이 되는 게 황화수소라고 하는 가스에 의한 걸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황화수소 같은 경우는 썩은 달걀 냄새가 나는 무색의 독성을 가지고 있는 기체입니다.
예,
낮은 농도에서도 독성을 나타내는데, 이 고농도인 경우에는 아주 치명적인 이런 이제 기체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주로 이 황화수소 같은 경우는 하수도나 축사, 맨홀 같이 이제 밀폐된 공간이라든가 오폐수 처리 시설과 같은 산업 현장에서 이제 발생을 하는데, 정확한 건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이 시설 같은 경우는 2008년도에 처음 지어진 분뇨 처리 시설입니다.
예,
그동안 여러 문제 제기가 있었다고 하고, 또 처리 용량의 한계 때문에 2018년도에 새롭게 이제 확충을 한 시설로 알려져 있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퇴비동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퇴비동을 2층에 아마 사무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
근데 퇴비동에 수처리를 하는 과정 중에 이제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여지는데, 문제는 가축분뇨 같은 경우나 이제 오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쌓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물질을 휘저으면 이 고농도의 황화수소나 암모니아 가스 같은 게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예,
이미 여러 자료에서 이런 양돈 농가라든가 이 가축 분뇨에서 이런 위해한 가스가 발생한다라고 하는 보고들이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러니까 좀 더 주의가 좀 필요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 안타까운 사고가 또 벌어졌죠. 계양구 병방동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최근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는데, 여기 역시 하수종말 처리장 맨홀에서 좀 이렇게 비슷한 질식사고가 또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간혹 이런 사고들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어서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사고에 대해서 며칠 전에 어제 그제죠.
예. 예.
국과수가 이제 경위에 대해서 이제 구두 브리핑을 했다고 좀 알려져 있는데, 실종된 지 25시간 만에 이제 발견이 됐는데 가스 중독을 사망 원인으로 지금 추정을 한 국과수 설명이 좀 있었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게 어떤 가스에 중독됐는지는 좀 더 정밀 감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 하수 종말 처리장하고 연결되어 있는 하수도 맨홀 안에서 이제 사고가 발생을 한 거고, 물론 이제 맨홀 뚜껑 안에서 하수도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언론에 보도된 거 보면은 맨홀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과정에 떨어졌고 거기에 이제 하수관에 물살에 휩쓸렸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결국에 이런 밀폐된 공간에서의 이 가스로 인한 질식사, 중독사, 이런 걸로 좀 추정이 되고 있는 사고들이 간혹 발생하고 있어서 이런 거에 대한 안전대책 같은 것들에 대한 점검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예. 이렇게 이제 밀폐 공간에 그래도 질식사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맨홀이라든가 이런 분뇨 처리 시설 같은 것들이 밀폐되어 있는 공간이단 말이에요. 그럼 이 밀폐된 공간을 출입할 경우에 나름의 이제 안전 수칙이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런 곳에는 가스가 발생할 수 있고 가스가 쌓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조치들이 좀 확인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우리 주변에 이런 공간들이 적지 않다.
예.
왜냐하면 이 지하 공간들, 예를 들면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하 공간이 있거든요. 이런 공간들도 하수도랑 연결되어 있거나 하면 얼마든지 이런 가스들이 쌓여 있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하나는 이런 공간들은 산소가 부족한 상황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곳을 출입하거나 할 때, 작업하거나 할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설에 대해서는 배기시설들에 대한 게 좀 충분하게 있어야 될 것이고, 또 이런 시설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에 대한 체킹이 정기적으로 있어야 될 거고, 또 하나 노후 시설이 인 경우에 이걸 이제 보수하기 위한 좀 더 적극적인 게 필요하다.
예.
왜냐하면 계속 말씀드린 것 중에 황화가스 같은 경우는 저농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고농도인 경우는 바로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점검, 중대재해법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지하 공간, 밀폐 공간에 대한 좀 더 적극적인 점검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예, 이 관련 사고를 두고 인재라는 얘기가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환경공단에서 순회 점검, 그리고 안전교육이 미비했다라는 얘기가 연일 지역신문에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안전관리 부재한 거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그 관리 주체만의 문제냐라고 하는 건 좀 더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겠다.
예.
왜냐하면 우리 사회가 안전불감증이라고 하는 부분은 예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이게 뭐 누구의 책임성도 중요하겠지만 이 부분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겠다.
예.
그 중에서도 밀폐 공간을 들어가는 경우는 아주 제한적인 아주 특정 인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럼 이들에 대한 뭐 교육뿐만이 아니라 이 밀폐 공간에 대한 사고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제 화학가스 같은 이런 가스, 독성가스만의 문제가 아니라 산소가 부족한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거든요. 우리 왜 기억하실 수 있겠지만 탄광에서도 이런 가스 문제가, 일산화탄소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조치들, 안전 키트 같은 거를 착용하고 들어가다가 이게 비상 울리면 바로 나온다든가 이런 조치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예.
결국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얼마나 점검을 하고 있느냐라는 걸 들여봐야 되는데, 이런 밀폐 공간 중에서도 상시 거주하지 않는 공간들에 대해서는 점검을 제대로 안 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런 그 밀폐 공간에 대해서는 특별 관리가 좀 필요하다라는 인식이 좀 필요하고, 이런 공간을 작업할 때는 반드시 안전수칙을 지켜야 된다.
예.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밀폐 공간의 위험성을 알리는 이런 표지판 같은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입 금지뿐만 아니라 이런 공간에 들어갈 때는 이런 가스가 발생할 수 있고 있을 수 있고 산소가 부족할 수 있으니 이런 경고 표시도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런 것들이 과연 제대로 갖춰져 있느냐?
예.
근데 대부분은 아직은 좀 부족하다. 또 하나는 이런 작업을 하기 전에 과연 이런 공간 안에 가스 농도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측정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환기를 한다든가, 뭐 아까 잠깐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업자의 안전에 관련된 교육들도 철저하게 시켜야 될 거고, 또 하나는 이런 보호 장구들 있잖아요.
예.
마스크와 같은 이 보호 장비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예.
근데 이제 많은 경우가 현장에서 보면 이게 불편하고, 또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무덥잖아요.
그렇죠.
폭염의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안전장구들을 잘 착용하지 않는 경우들도 지금도 여전히 왕왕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도 좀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예. 예, 안전수칙, 안전관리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얘기 같고요. 끝으로요. 사고의 책임 소재 어떻게 됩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공공시설인 경우이기 때문에 이게 뭐 지자체라든가 관련 기관의 그 책임에 대해서는 뭐 분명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부분인 거죠. 이게 가축분뇨 같은 경우도 아까도 말씀드린 공공처리시설이었고 하수처리시설, 그러니까 하수도 같은 경우도 이제 지방자치단체나 관련 기관들이 운영을 하면서 또 일정 경우는 이제 민간에 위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민간에 위탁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산업안전보건법상의 도급에 해당하기 때문에 공공기관의 책임을 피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거든요.
예.
또 이런 것 시설들은 많은 경우가 관련 조례를 이제 제정을 해서 이런 시설에 대한 뭘 설치나 관리 운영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런 처시에 대해서 지자체라든가 이 기관들이 정기적으로 보고를 받게 되어 있거든요.
예.
또 안전점검도 실시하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결국엔 공공기관의 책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중대재해법이 제정이 돼서 예전보다는 이 안전에 대해서 조금은 챙김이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아직은 뭐 제가 보기엔 갈 길이 좀 멀다 이렇게 봐야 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전불감증, 안전조치가 미비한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수칙을 준수하지 않는 경우 등의 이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공공기관뿐만이 아니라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도 스스로가 스스로의 안전을 지킨다라고 하는 이런 안전조치라든가 보건조치에 대해서 조금 더 더욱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대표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